한양대학교 유영만 교수는 자신의 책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에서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쭉 나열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유형의 사람을 만나지 말아야 할까요? 유영만 교수는 책에서 귀 막힌 사람, 필요할 때만 구하는 사람, 나뿐인 사람, 365일 과시형, 많은 문 중에서 말문 막는 사람, 과거로 향하는 꼰대, 감탄을 잃은 사람, 책을 읽지 않고 책잡히는 사람, 단점만 지적하느라 장점을 볼 시간이 없는 사람, 대접받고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을 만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 단점만 지적하느라 장점을 볼 시간이 없는 사람을 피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예전에 회사를 다녔을 때의 일입니다. 여자 상사가 있었는데 그녀는 에너지 뱀파이어였습니다. 모든 구성원들의 에너지를 빼앗아 갔던 분이었죠. 그녀는 자신의 높은 직급을 가지고 구성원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구성원들의 장점을 보기보다는 단점을 지적하는데 희열을 느꼈던 분이었죠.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버럭 소리를 질러 구성원들을 난처하게 만들기도 했었죠. 끝내 그녀는 구성원들의 반발로 높은 직급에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회사뿐만이 아닙니다. 자신의 집에서도 배우자 혹은 자녀의 장점을 보기보다는 단점을 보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이유는 사랑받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집에서는 배우자 그리고 자녀의 장점을 보고 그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사랑을 받은 배우자와 자녀는 훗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주변 사람들의 단점을 먼저 보나요? 장점을 먼저 보나요? 내 주변에 실수투성인 그 사람이 있다면, 자신의 앞가림도 못하는 그 사람이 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장점을 찾아보세요. 누군가를 지적하는 대신 여러분이 누군가의 장점을 많이 바라봐주는 그런 가슴 따뜻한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